안녕하세요. 해커스텝스의 소피아입니다. 오늘 이번 강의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두 가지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초급, 중급, 고급 난이도별 문제 특징과 그 특징에 따른 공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텝스 청해 출제 포인트와 그리고 출제 포인트를 활용한 정답 도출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장 난이도가 낮은 Basic 문제 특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럼 Basic 문제는 가장 쉬운 문제인 만큼 단문 위주로 구성이 돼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단문이라 하면 하나의 독립된 절로 구성이 돼 있는 문장이죠. 그래서 보통은 주어 동사 또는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오형식 구조만 아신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문장을 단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약간 더 확장하자면 등위 접속사로 연결돼서 문장 확장될 수가 있는데요. 보통은 잘 쓰는 게 and나 but 정도가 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를 이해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는 문제가 가장 쉬운 문제 스타일이고요. 응답 패턴 또한 이해하기가 매우 수월한 그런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들은 어 이해하기에 뭔가 난해하다라는 느낌의 정답들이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푸는 가장 난이도가 쉬운 Basic 문제들은 응답 패턴 자체가 수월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특징은 어휘 수준이 굉장히 난이도가 낮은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게 특징인데, 난이도가 낮다는 얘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쉽사리 쓰는 단어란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모르는 단어들이 있다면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번부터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우리 일 번부터 문장의 의도를 잡고 거기서 원하는 답변이 뭔지 정답 틀을 같이 도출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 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Number one. Hello, I'm calling for Emily.
네, 여기서 Hello, I'm calling for Emily 라고 했는데요. I'm calling for 여기 체크하시면 누구누구 때문에 전화했습니다 라는 말이죠. 상대방은 이제 바꿔줄 건지 아니면 없다고 말할 건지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A부터 들어보겠습니다.
A. She's returning your call.
네, 회신하고 있다.
B. Hold on, let me get her.
네, 바꿔드릴게요.
C. Sure, I'll take a message.
네, 메시지 받겠습니다.
D. She hasn't called yet.
네, 아직 전화 안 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 정답은 B가 되는데요. 누구누구와 통화하고 싶습니다 이랬을 때 잠시만요, 제가 바꿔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는 게 굉장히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hold on, 잠시만요 이런 표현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바꿔주겠다는 표현 let me get her, 제가 그녀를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는 표현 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출제 포인트는 be calling for 사람 이런 게 출제 포인트고요. 이런 질문이 나온다면 정답은 첫 번째 연결해 드리겠다. 아까처럼 데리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해도 되고요. 보통은 connect 해주겠습니다 또는 transfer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출제가 되어 왔고요.
근데 그 사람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는 어? 걔 없는데요 라고 부재중이다 라고 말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때 주로 쓰는 표현이 she's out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있다, 바꿔줄게 또는 없다 이 정도 뉘앙스로 답변이 나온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되셨으면 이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two. That jacket fits you perfectly.
네, that jacket fits you perfectly 했을 때 어, 칭찬이란 거 여러분 아실 수 있겠죠? 그 재킷 정말 완벽하게 너한테 맞는다 라고 말했어요. 그럼 여러분 칭찬은 뉘앙스가 플러스적인 뉘앙스잖아요. 상대방의 응답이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뭔가 긍정적인 답변이 나오겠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A. That's why I got a refund.
그래서 환불했어요. 환불 안 되겠죠? 두 번째.
B. I agree, it's a bit loose.
네, 어, 약간 헐렁합니다. 헐렁하다란 얘기도 부정적인 뉘앙스니까 안 되겠죠? 정답은 C입니다. C.
C. Maybe I'll buy it then.
그쵸? Maybe I'll buy it then. 그럼 구매해야겠다라고 말했죠? 맞는다니까? 어, 그럼 살래? 라고 말한 거죠? 정답은 C가 됐고요. D.
D. Thanks for trying it on.
그쵸? 감사합니다. 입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입어봐 준 상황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 잘 맞네요. 이 말에 어, 사겠습니다. 라고 답한 정답 C. 패턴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 여기서 A, B가 뉘앙스적으로 반대가 된다라는 걸 느꼈으면 더욱더 좋은 문제가 될 겁니다. 네, 되셨으면 삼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three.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네, Is it supposed to rain today? 이 사람이 물어본 그 질문은요. Be supposed to. 예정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진 거죠. 그래서 예정이라면 예정이다 또는 예정이 아니다 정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가 올 예정인가요? 갑니다. A.
A. There's a slight possibility.
어, 약간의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비가 올 것 같습니다란 말이죠. 정답은 그래서 A가 되겠고요. B 가겠습니다. B.
B. No, it won't let up soon.
No, it won't let up soon. 어, 비가 안 올 거예요. 어, 그거 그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약간 어려운데 let up이란 단어를 좀 주시하셔야 되고요. Let up은 rain의 반의어라는 걸 아셨으면 소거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Let up은 그치다란 단어인데 지금 질문은 비가 올 건가요? 라고 했는데 아니에요. 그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반의어를 써서 오답 활용했다라는 걸 B를 통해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텝스에서 흔하게 나오는 오답이기 때문에 let up이 rain의 반의어구나 이걸 기억하고 가시면 되겠고요. C 확인해 보겠습니다.
C. That's better than expected.
음, 기대보단 낫네요. 기대한 게 없고요. D.
D. There's a chance you're wrong.
음, 가능성이 있는데 너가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선 chance까지는 괜찮지만 you're wrong. 너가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 상대방은 지금 의견을 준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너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맞지가 않겠죠? 그래서 여기선 비가 올 건가요? 이 말에 약간 올 것 같습니다. 정답 됐고요. 기억하실 건 반의어 오답을 소거하는 방식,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기에서 rain의 반의어로 let up, 비가 그치다가 쓰였죠. 그래서 이런 방식은 굉장히 흔하게 쓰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에 나온다 생각하시고 반의어를 느껴주셔야 됩니다. 그 점 같이 꼭 기억해 주시고 네, 저는 그러면 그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four. Are you Professor Wheeler?
Yes, have we met before?
No, but I've read your latest book.
네, 그래서 지금 서로 모르는 사이인데 Have we met before? 이 말에 아니요, 제가 그지만 당신 책을 읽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는 건 이 사람이 내가 너의 책을 읽었어 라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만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너의 책을 읽었어 이렇게 말했을 때 이어질 말을 고르시는 거거든요. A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A.
A. Well, I hope you enjoyed it.
네, 즐겁게 읽었길 바랍니다. 그래서 정답은 A가 됩니다. 즐기셨길 바랍니다. 됐고요. B.
B. Sure, I'll give you a copy.
네, 물론이죠. 제가 어, 책 한 권 드리겠습니다. 책 달란 얘기 안 했고. C.
C. It should be published soon.
네, 곧 출판될 겁니다. 출판 이미 됐고요. 그 다음 D.
D. It's not too late to read it.
음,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읽기에 너무 늦지 않았다. 이미 읽었으니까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평서문 같은 거는 가장 적절하게 이어질 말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책 읽었다에 대해서 할 저자의 반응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자는 어, 즐거웠길 바랍니다. 됐겠죠? 정답 그래서 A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Number five.
How's your dance class?
Actually, I stopped going.
But you just started.
네, 그래서 어, how's your dance class? 수업 어떻게 되고 있니? 이랬더니 어, 벌써 I stopped going. 나 안 갑니다 라고 말하죠. 그래서 깜짝 놀라서 But you just started. 너 이제 막 시작했잖아 라고 말한 거죠. 너 이제 막 시작했잖아. 이 안의 감정은 깜짝 놀란 게 되겠죠. 깜짝 놀라서 말하는 말. 이때 해줄 말입니다. 가볼게요. A.
A. You still have time.
음, 시간 있잖아.
B. Well, that's a relief.
다행이네요.
C. I'd give it another chance.
또 한 번 시도할 거다.
D. It just wasn't for me.
어, 나한테 맞지 않았거든 이라고 말해줬죠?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 It just wasn't for me. 시제가 과거잖아요. 위에도 시제가 과거 얘기를 하는 거죠. 시제가 일치됐다는 거 한 번 더 보고 가주시면 되고요. 이제 육 번 문제 파트 삼 들어가겠습니다.
Number six. Listen to a conversation between a husband and wife.
Did you just get home? It's almost midnight.
Sorry, the client meeting ran longer than expected.
Wasn't that a lunch meeting?
Yes, but that pushed our project meeting back by two hours.
Couldn't you have just rescheduled that for tomorrow?
Unfortunately, the project deadline was today.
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Part 일, 이가 끝나고 나면 Part 삼 열 문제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문제 유형이 주제 문제입니다. 지금 저희가 풀어본 게 주제 문제인데 지금 이 주제 문제에서 여자 행동이랑 남자 행동이 굉장히 일관되게 나왔죠? 여자도 계속해서 같은 말 했고 남자도 계속해서 같은 말 했는데 그걸 느낄 수 있었으면 정답은 쉽게 갔을 겁니다. 지금 여자는 너 이제야 막 온 거야? 하고 화가 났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미안해, client meeting이 ran longer, 더 오래 지속이 됐어 라고 말했죠. 그럼 끝났을 것을 또 추궁하죠. Wasn't that a lunch meeting? 그 lunch meeting 아니었니? 라고 했더니 맞긴 한데 그 미팅이 push back. 그럼 push back은 미루다란 얘기죠. 그래서 밀어놨어. 프로젝트 미팅을 뒤로 밀어놨습니다. Two hours. 지연을 시켰단 얘기죠. 그랬더니 그러면 reschedule 하면 되지 않니? 그걸요. 언제로? Tomorrow로 reschedule 하면 되지 않니? 라고 다시 한번 추궁했더니 오늘까지 데드라인이었기 때문에 안 된다 라고 말하는 거죠. 남자는 계속해서 왜 자기가 늦게 왔는지 설명해 주는 거고 처음은 약간 광범위하게, 두 번째는 훨씬 더 자세하게, 세 번째는 훨씬 더 자세하게 말해주는 이유를 말해주는 그런 문장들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일관됐다는 걸 느낄 수가 있겠죠? 이랬을 때는 보통 질문이 여자 행동이나 남자 행동을 묻습니다. 지금 질문 한번 들어볼게요.
Question. What is the man mainly doing?
네, 남자가 주로 하는 게 무엇인가? 왜 늦었는지 말해주고 있었죠. A 갑니다.
A. Apologizing for postponing a meeting.
어, 지금 사과하고 있습니다. 미팅을 미룬 거에 대해서. 미루지 않았고요.
B.
B.
Explaining why he came home so late.
저 왜 늦게 왔는지 설명하고 있다. 맞죠? 세 문장 다 왜 늦게 왔는지에 대한 얘기였고요. C.
C. Defending his decision to reschedule a meeting.
여기 defend라는 게 여러분 정당화시키다, 정당화하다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되는데 그의 결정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reschedule 한 거에 대해서 미팅을. 이 남자 reschedule 안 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막 변명하는 거 하나도 안 나왔죠? 왜 reschedule 했는지 얘기한 건 없었잖아요. 그래서 오답이 되겠고요. C가 방어하다라는 뜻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의역하면 정당화하다라고 해석될 수도 있구나. 단어 하나 잡고 가주시고요. 그 다음 D 들어보겠습니다.
D. Complaining about his workload.
네, 불평하고 있습니다. 업무량에 대해서. 업무량에 대한 불평은 없었죠. 남자 일관된 행동은 왜 늦게 했나 설명하고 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정리해 드리지만 이 출제 포인트는 꼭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남자 행동이나 여자 행동 문장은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지문의 특징이 반복해서 하는 행동이 나오는 게 특징이기 때문에 뭔가 들을 때 누가 반복적인 행동을 한다 그러면 어, 이 질문은 한 성별 행동이겠구나 생각하시고 그 사람의 주요 행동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행동 문제 그렇게 풀어주시고요. 저희 그럼 다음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Number seven. Listen to a conversation between two friends.
How do you feel after getting your wisdom teeth out?
Better, but the pain hasn't totally subsided.
Aren't you taking painkillers?
My prescription ran out this morning.
Why don't you get it refilled if you're still in pain?
I'd rather just wait for the pain to go away.
네, 이 문제는 여러분 세부 정보 문제인데요. 세부 정보 문제는 줄거리를 잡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각 문장의 줄거리를 저희가 잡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첫 문장부터 줄거리를 잡아보면요. How do you feel after getting your wisdom teeth out? 사랑니를 뽑은 다음에 어때? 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어떤지 말해주는데 더 낫습니다. 그지만 pain hasn't totally subsided. Subside가 가라앉다란 얘기예요. 완전 가라앉지 않았다. 그럼 여전히 pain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랬더니 aren't you taking painkillers? 그래서 너 진통제 먹지 않는 거야? 했더니 어 본인의 그 약, 처방받은 양이 약이 ran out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떨어졌대요. 아, 약이 오늘 아침에 떨어졌다. 오늘 아침에 뭔가 중요한 정보인가? 안 중요한 정보인가? 여러분 고민되겠지만 텝스에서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약이 아침부터 없다라고 이렇게 noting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문장 가시면 Why don't you get refilled if you're still in pain? 다시 한번 재처방받지 그래 라고 말했더니 이 남자가 I'd rather 이라면서 말하죠. 여러분 would rather는 차라리 뭐뭐 하겠다 해서 그 다음 행동을 선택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할 거는 wait 하겠습니다 라고 말한 거죠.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나 가만히 있을래. Pain이 가라앉을 때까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게 지금 가라앉다, 가라앉지 않다. 여러분 가라앉았으면 pain이 지금 더 줄어든 거죠. 가라앉지 않았으면 pain이 지속이 된 거죠. 지속됐다는 느낌으로 이해하셔야지 pain이 올라간다 이거 안 되고요. Pain이 내려갔다 이것도 안 된다는 거. 그 범위 올라갔다 중간이다 내려갔다 이런 것들이 논점으로 잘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 단어 느낌을 확실히 잡아주셔야 됩니다. 네, 되셨으면 질문 들어보겠습니다.
Question. Which is correct about the man?
네, 일치하는 것 고르세요. A.
A. He is waiting to have his wisdom teeth removed.
네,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Wisdom teeth를 remove하게 기다리고 있다. 아니고 이미 이미 뽑았죠. 그 다음 두 번째.
B. His pain is getting worse.
Getting worse 아니죠, 여러분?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심해지는 게 아니라 유지가 되고 있다 라는 말을 했었고 C 갑니다. C.
C. He has not finished all his medication.
어, medication 끝내지 않았다. 처방받은 약을 끝내지 않았다. 아까 다 먹었다 그랬죠? 언제? 아침에. 그래서 오답이 되겠고요. D.
D. He does not plan to get more painkillers.
네, 더 많은, 더 많은 진통제를 받을 계획이 없다. 맞죠? 진통제 안 받을 거다. 가만히 기다릴래. 기다리겠다란 말을 paraphrasing한 문장이 선택지 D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요한 정보가 나아지다, 유지되다, 악화되다 그 세 개를 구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뭔가 유지됐다 그러면 올라갔다 오답 나올 수 있고요. 내려갔다 그러면 유지가 됐다 이런 오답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이 세 가지가 서로 상반된 포인트구나 생각하시고 정확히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보통 단어로 준 일반 줄거리 문제지만 헷갈릴 수 있는 게 나아지다, 유지되다, 내려가다구나 라는 걸 기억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되셨으면 저희 팔 번 문제 가겠습니다.
Number eight. Listen to two friends discuss a bag. Nice bag. I bet my wife would like it.
Thanks. I finally found the time to replace my old one.
My wife needs a new one too. Can I ask where you got it?
At Weston's department store downtown.
It must have been expensive then.
It was marked down by thirty percent, but it was still a splurge.
음, 네, 쇼핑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 칭찬했죠. Nice bag 하면서 I bet my wife would like it. 내 와이프도 좋아하겠다라고 했더니 어, 칭찬 고마워 라고 했고 I finally 여기에 동그라미 치시고 마침내란 단어는 감정을 나타내는데 보통은 굉장히 플러스적인 감정을 나타냅니다. 마침내 내가 시간 냈잖아. 뭐 할? 교체할 시간 냈다 라고 말했더니 어, 와이프가 need a new one. 새 거가 필요하대요. 그러면서 어디에서 샀습니까? 장소가 어, department store에서 산 거죠. 그 다음에 must be expensive. 왜? 백화점이니까 진짜 비쌌겠다라고 추측했죠. 그랬더니 markdown 받았대요. Markdown 중요한 단어고요. 할인하다란 얘기거든요. 수동태로 할인 받았습니다. thirty percent. 그지만 여전히 splurge였다. 여전히 돈을 많이 썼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알 수 있는 건 여자는 굉장히 기분 좋게 샀죠. 남자는 가방 사주고 싶어하는 것 같고요. 여자는 백화점에서 샀고요. 그리고 할인 받았지만 여전히 비쌌다 라는 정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추론 문제이기 때문에 줄거리를 정리했는데요. 추론 문제는 보통 이렇게 단어를 막 넣으면서 일반 줄거리를 만들어줍니다. 그럼 저희가 그 단어를 이해해서 줄거리를 잡는 게 포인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선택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Question. What can be inferred from the conversation? A. The woman misplaced her old bag.
여기서 misplace란 단어는 여러분 잃어버리다란 단어예요. 여자가 잃어버렸다, 예전 가방을. 아니죠. 그 다음 B.
B. The woman regrets overpaying for the bag.
네, 후회하고 있습니다. overpaying. 과도하게 지불한 거에 대해서. 후회란 감정이 나오지가 않았죠? 아직까지는 긍정 감정밖에 확인하지 않았고. C.
C. The man has never shopped at Weston's.
어, 샵한 적이 없다. Westons. 이게 백화점 이름이었죠? 샵한 적이 없다. Never라는 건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없기 때문에 오답 처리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D.
D. The man is considering getting the bag for his wife.
네, 남자는 지금 생각 중인데 a bag 사는 걸 와이프를 위해서. 그죠? 생각 중이죠. 어디서 알 수 있었냐면 나 말이야. 어, 와이프가 가방이 필요한 것 같아 라고 말했잖아요. 그렇게 뭔가 필요하다는 얘기는 이 사람이 그걸 살 수도 있다는 얘기로 바꿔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my wife needs one 이라고 말했을 때 아, 아마도 와이프를 위해서 구매할 거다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D에 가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 추론 문제에서 주의하실 점은 뭔가 언급된 내용에서 새롭게 창조하는 거 그런 건 안 됩니다. 돈을 많이 주긴 했지만 후회한다는 얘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뭔가 새롭게 내용을 만드는 게 아니라 언급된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그 사람 입장에서 우리가 의도를 추론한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자가 어, 와이프가 필요한데 라고 말한 이유는 아마도 와이프를 위해서 사주고 싶어서 이렇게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D가 되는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럼 저희 이제 파트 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nine. Where does the word breakfast come from? The word literally means to break fast.
네, 여기서 여러분 where does the word breakfast come from? 여기서 어, 물음표를 좀 유념해서 보시고요. 여기에서 어디에서 breakfast라는 단어가 왔을까요? 라는 얘기는 호기심을 유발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호기심 유발. 뭔가 이렇게 저희한테 질문을 던졌다는 얘기는 그 사람이 그거에 대해 답변하겠구나 라는 걸 말해줍니다. 그래서 질문 던졌기 때문에 그 다음 내용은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듣진 않았지만 뒤에가 어디에서 breakfast란 단어가 나왔는지 말해줄 겁니다. 그죠? 그 다음 문장 봐보면요. 단어는 말 그대로 의미합니다. 깨는 건데 금식을 깨는 걸 의미합니다. 어, 이 두 개가 합성어였구나 라고 알 수 있고요. 그 다음 문장 들어볼게요.
During the Middle Ages, European daily life revolved around the church. Eating was forbidden before morning worship, so people fasted from the previous evening's dinner until after worship.
아, 그래서 이 break fast가 무슨 말인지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죠? 예전에 중세시대에서는 European Daily Life가 중심으로 돌고 있었는데 church 중심으로 돌고 있었대요.
해서 eating was forbidden, 먹는 게 금지가 되어 있었는데 언제? Before morning worship, 아침 예배 전에 먹으면 안 됐대요. 그래서 그래서 사람들은 fasted, 금식을 했는데 언제부터 언제까지? From the previous evening's dinner, 이때부터 어, 그 이전 저녁의 디너부터, 디너 먹고 나서 그 이후로란 얘기겠죠? 그 이후부터 언제까지? Worship까지, morning 예배까지 먹지 않았었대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
The meal that broke people's fasts each morning eventually became known as breakfast.
그쵸. 그래서 그 식사가 the meal인데 어떤 meal? People's fast를 깼던 그 식사, 금식 이후에 먹었던 그 식사가 뭐라고 알려졌다? Breakfast라고 알려졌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호기심 유발한 다음에 기원을 얘기해줬던 그런 문제라 보시면 되고요. 문제 자체가 앞에서 호기심 유발이 있었기 때문에 난이도가 낮아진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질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Question. What is the lecture mainly about?
네, 주제가 무엇인가?
A. The importance of breakfast in the Middle Ages.
네, 중요성 뭐에? 아침의 중요성 in the Middle Ages, 중세에서. 아침의 중요성 아니고 breakfast란 단어의 기원입니다. B 가겠습니다.
B.
B.
The origin of the word breakfast.
맞죠? 그쵸? 기원인데 뭐에? 단어의 기원, breakfast란 단어의 기원. 정답 되고요. C.
C. Religious influences on breakfast foods.
네, 종교적인 영향 뭐에 대한? 아침 음식에 대해서 종교적인 영향 없고요. D.
D. Breakfast culture in European churches.
네, breakfast culture. 아침 식사 문화 어디에? European church에서의 아침 식사 문화. 식사 문화에 대한 얘기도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저희 정리하지만 첫 문장에서 호기심을 유발했기 때문에 쉬운 문제가 되는 거고요. 보통 호기심 유발 문장이 딱 나오면 그 문장에 대해서 풀어주는 게 그 다음 문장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첫 문장만 해석을 잘하셔도 이 글이 뭐에 대한 얘기인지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호기심 유발 문장 활용해서 정답 도출하는 그런 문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십 번 문제, Basic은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Number ten.
Students, I'm pleased to introduce this year's commencement speaker, Ian Stone.
네, 지금 이 사람은 소개하고 있는데요. 기쁩니다 소개하게 돼서 이번 연도에 졸업식 연설 소개하게 돼서 근데 걔가 이안 스톤이다 라고 말해줬고요. 그 다음
Mister Stone is the respected director of eight feature films and two documentaries. He made his name in the low-budget movie scene, but his last few films have been big-budget epics released to practically universal critical acclaim.
네, 여러분 이 문장을 들어보니 지금 숫자적인 단어가 나온 거 보니 correct 문제일 거고요. 여러분, correct 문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숫자를 많이 넣어놓습니다. 어렵게 만들기 위해서 넣어놓는데 우리는 이런 단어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는요, respected director입니다. 어떤 감독이냐면 여덟 개의 장편 영화를 만들었고요. 두 개의 다큐멘터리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말했고 그는요, made his name, 이름을 널리 알렸다는 얘기예요. 그는 유명해졌는데 어디에서? In the low budget movie scene. 그래서 예산이 굉장히 적은 영화계에서 유명해졌지만 그지만 하고 last few films, 마지막 몇 개 영화들. 그럼 여러분, 초반에는 low budget이고요. 마지막은 뭐였다? Having big budget. 예산이 많이 들어간 epic. 장편 서사 영화였대요. 근데 어떤 epic이냐면 어, 개봉이 되어서 뭐가 됐대요? 비평가들의 호평을 얻었다. 사실상 보편적으로 비평가들의 호평을 얻었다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약간 어려운 표현은 release to 다음에 critical acclaim. 이 표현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봉이 돼서 비평가들의 호평을 얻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 후반부에 찍었던 그 big budget 들어갔던 epic들은 호평을 받았구나 라고 알 수가 있고요.
His work spans genres from drama to science fiction, and his current project is a biographical film about Picasso.
네, 오케이. 그 work span 걸쳐 있는데 genres, 장르를 말하는 거죠. 장르 걸쳐 있는데 from A to B. 드라마부터 science fiction까지 장르를 걸쳐 있고요. 다양한 장르를 이 사람이 지금 만들고 있구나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현재, 현재라는 게 또 시간 표현이잖아요. 현재 프로젝트는 biographical film입니다. 전기 영화입니다. 피카소에 대한. 그럼 제가 지금 동그라미를 몇 개 쳤는데 공통적인 건 숫자랑 시간적인 단어입니다. 지금 동그라미 친 이유는 correct에서 줄거리를 만들 때 잘 활용하는 그런 수법이기 때문에 제가 동그라미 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도 correct 문제라면 이런 숫자 정보를 잘 잡으시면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그 점 기억하시고 마지막 문장 가겠습니다.
Please give him a warm welcome.
네, 환영해주세요 라고 끝냈네요. 그래서 이 지문은 지금 이엔 스톤의 업적에 대한 지문인데 숫자 시간이 많아서 좀 어려웠던 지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질문 확인해 보겠습니다.
Question. Which is correct about Ian Stone? A. He has made more documentaries than feature films.
다큐멘터리가 두 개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 그리고 뒤에 건 여덟 개. 그래서 more documentaries X가 되겠죠. 안 되고요. B 갑니다. B.
B. His last few releases have been low-budget films.
네, 어, 마지막 몇 개 release, 출판된 것은, 개봉된 것은 have been low budget film. Low budget이 아니었죠. 버짓 많은 것들이었고요. 그 다음 C.
C. His recent releases have sharply divided critical opinion.
어, 그의 최근의 개봉작들은 아주 극명하게 갈라놨습니다. 비평가들의 의견을. 의견이 갈렸다는 얘기 없고 호평적인 얘기밖에 없었죠. 그래서 갈라놨다라는 부분부터 틀린 말이 되겠고요. D 가겠습니다. D.
D.
He has produced films across multiple genres.
네, 그죠? 그는 생산했는데 영화, 뭐에 걸친? 다양한 장르에 걸친 그런 영화를 생산했습니다. 맞지, 여러분? 아까 span하고 from A to B 이란 표현이 있었잖아요. A 분야에서 B 분야까지 만들었다. 거기서 알 수 있는 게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만들었다 라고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문제 풀 때 팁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correct 문제 자체가 숫자랑 시간에 관련된 정보를 일부러 투척하기 때문에 우리가 꼭 시간 숫자별 정보를 잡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숫자와 시간과 관련된 정보를 꼭 잡자라는 걸 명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네, 이거는 파트 사, 오도 그렇지만 파트 삼에서 똑같기 때문에 숫자 시간별 정보는 우리의 선택지 포인트다라는 걸 꼭 기억하고 넘어가실게요.